자, 야식은 당당치킨 갑니다. 당당 양념치킨은 가성비 끝판왕이에요, 진짜. 저 원래 프라이드 먹는데 요즘 당시 이거, 이거 살려면 와, 장난 아니야. 양념이 업그레이드 된 후부터 사람들이 미친 듯이 찾고 있습니다. 그냥 후라이드가 진짜 많이 팔렸는데, 와, 웬간한 치킨집보다 훨씬 낫네. 사온지가 좀 돼가지고, 음, 사온지가 됐으니까 오온지로 가야겠죠? 그, 그래서 약간 전자레인지 살짝 많이 덮이면 또 닭냄새 나요. 일 분만. 일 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. 커피숍에서 이거 얼음 남은 거 버리지 마시고 집에 와서 이렇게 맥주 같은 데 쓰세요. 좀 길거리에다 버리지 말고 좀. 길거리, 아우, 이게 버리는 사람 진짜 미치겠어. 음. 음. 양념이 업그레이드돼서 짱이다 이거 진짜. 너 그냥 그렇게 너 당당하니. 집구석에서 왜 남은 젓가락 먹냐고요? 다 많아요, 남은 거. 안 쓰면 또 다 버려야 돼요. 간혹 포장 음식 같은 거 먹을 때는 남자 어차피 버리는 건데 뭐 쟁겨놓는다고 뭐 내가 뭐 물론 뭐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놀러 많이 다니시면 뭐 가서 쓰면 되죠. 이것도 다 저도 고민을 해본 겁니다. 그러니까 버리는 게 낫지 또 뭘 쓰고 또 설거지 해야 되니까. 여기서 명을 아끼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. 야, 그러니까 이거 양념 웬만한 프랜차이즈보다 낫습니다. 어차피 닭을 약간 적당한 거예요, 닭이. 너무 크면 또 양념이, 솔직히 말해서 양념이 겉에만 묻잖아요. 근데 양념치킨은 난 그래서 별론데. 아, 이것도 뭐 훌륭하지 뭐.
아, 이런, 이런 덩어리들이 문제. 아, 근데 양념이 업글, 업그레이드 내가 몇 달 됐어요. 어, 뭐 치밥, 참, 치밥이 딱이야, 치밥. 아, 치맥입니다, 치맥. 음, 치사하게 맥주 먹는 건 아니겠죠. 어우, 시원해. 오늘 화장실 너무 갔다 와서, 어우, 이건 거의 관장 수준이네. 관장님, 나 간장하고 왔어요. 음, 간장 먹고 왔다고? 이게 양념이 덜 흘러요. 좀. 음, 꼭 사서 찍어 먹어야 돼. 어떤 치킨집은 이게 크지도 않은데 양념이 거의, 아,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은 예병을 이렇게 엉겨붙게 해야 되는데. 음. 아, 치맥. 양념치킨에 맥주니까 양치맥인가요? 양치하면서 맥주 먹는 건 아니겠죠? 그리고 양치기 소녀 되는 수가 있어요. 양, 양치지 말아요. 양 착한 사람, 착한 동물이야. 동물의 신분을 선물로 가세요.